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아주 재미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흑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 바로 이곳 막는 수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 수는요, 백에게 지금 양단수를 허용하게 되어서요. 이곳은 지금처럼 두게 되면 너무 쉽게 흑이 잡혀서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지금처럼 웅크리는 수는 어떠냐고요? 이 수가 조금은 전수보다는 나아 보이긴 하는데요. 하지만 백에게 지금처럼 치중당하는 수를 허용하게 되어서요. 흑이 막으면 지금처럼 단수를 치게 되고 연결하면 자체 내로 잡혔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가만히 있는 수 역시 백이 연결해서 너무 쉽게 잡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법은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과연 어떤 수가 있는 것일까요? 다시 한번 이곳을 막는 수는요, 백에게 멋지게 붙임을 허용하게 되어서요. 이건 역시 너무 쉽게 잡혀 실패가 되겠죠. 그렇다면 지금 정답이 과연 있긴 한 걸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가만히 입구자를 두는 수가 너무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지금처럼 끊으면 가만히 살리는 순간요, 이곳이 자충이 되어서요. 단수를 치면 연결했을 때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에게는 아주 까다롭게 지금처럼 단수 치는 수가 뭔가 될 것 같은데요. 희망 고문입니다. 흑은 가만히 연결하는 순간요, 백이 지금처럼 뒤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연결을 하면 결국엔 백 한 점, 이 오돌이 어떻게 됐습니까? 연결을 못합니다. 자충이 되어서. 그래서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되는데요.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음 문제 한번 저와 풀어보실까요? 자, 이번 문제 역시 아주 까다로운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흑을 살려야 됩니다. 한눈에는 너무 쉬워 보이는데요. 과연 그럼 정답이 어디가 될까요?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바로 이곳을 막는 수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 수는요, 백에게 치중을 허용하게 되고요. 흑이 지금처럼 살려고 발버둥을 치더라도 백에게 단수를 허용한 다음에 지금처럼 파호까지 다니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흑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다시 한번 보이는 수법이 바로 지금처럼 웅크리는 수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 수 역시요, 백이 일선에서 단수를 치고 막았을 때 백이 흑 한 점을 때려내면 이것은 패 모양이 되기 때문에요. 패 없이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모양은 패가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패 없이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급소 어디가 될까요? 지금 제가 그 정답 자리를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의 정답은요, 이곳이 아주 아주 멋진 급소가 됩니다. 백이 만약에 지금처럼 파울을 하면 다시 한번 급소를 찾으셔야 되는데요. 지금처럼 한 집을 만드는 수가 좋고요. 백이 단수를 치면 아주 깔끔하게 연결해서 예쁘게 두 집이 나서 성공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이곳을 먹여치면 어떻게 두냐고요? 가만히 때려두고요. 이곳을 단수 쳤을 때 이때 연결하는 수는 백에게 잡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가만히 흑이 한 집을 만드는 순간 백이 흑 한 점을 때려도 지금처럼 연결해서 아주 깔끔하고 아름답고 예쁘게 두 집이 나서 성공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